지금부터 페페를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고점에서 횡보하고 있는 가운데 페페도 고점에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반감기 도래와 투자심리 개선으로 앞으로 충분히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만큼 냉정하게 접근하셔야 되겠는데요. 이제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을 잘 파악하면서 함께 대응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추가 상승 시 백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거를 삼십 퍼센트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앞두고 저처럼 분산 투자를 통해 꾸준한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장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를 경신한 이후 급락하였으나 빠르게 회복하며 육십오 케이 상단에서 지지받는 모습인데요. 급등 이후 단기 조정은 불가피한 패턴인 만큼 큰 동요보다는 관망을 하거나 오히려 진입 시기를 조율하는 지혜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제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을 잘 파악하면서 함께 대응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페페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페페코인은 기존의 밈코인 중 하나로 인터넷 밈으로 유명한 페페 캐릭터를 이용하여 만든 것입니다. 페페코인은 가장 유명한 밈코인인 도지코인을 견제하기 위해 만들어졌는데요. 막대한 발행량과 저렴한 토큰 가격을 통해 토큰 구매에 대한 진입장벽을 낮추고 자체 밈을 형성할 수 있는 커뮤니티를 위한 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현재 코인게코에서 페페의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이 강한 상승세를 보이면서 도지코인, 시바이누 등 시가총액 상위에 있는 종목들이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을 보였었는데요. 이와 더불어 페페 역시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으면서 동반 조정 국면에 들어섰는데요. 하지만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현 라인에서 지지받고 반등에 성공하게 될 경우 비트코인의 흐름에 매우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는 밈코인의 특성만큼 매우 강한 상승 흐름으로 전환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지금부터는 어느 라인이 지지 라인인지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투자 전략이 되겠는데요. 잠깐!
혹시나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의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기 위해 차트를 확대해서 보겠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이 연일 나왔습니다. 이후 비트코인이 밀리면서 동반 하락했고 다시 한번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인데요. 큰 하락이 나오지 않고 어느 정도는 받쳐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밑꼬리를 달고 끌어올려주면서 다시 한번 우상향을 하기 위한 에너지를 확인할 수 있는 최근의 흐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런 자리에서 물려있는 분들은 정리를 하기보다는 현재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추세를 끌어올리는 모습을 확인해 주셔야 되겠고, 지난해 이렇게 윗꼬리를 달아주면서 밀렸던 라인이 있죠. 바로 요 라인인데요. 이 라인을 이탈할 경우에는 빠르게 정리한 다음에 다시 한번 치고 올라오는 라인에서 재진입 타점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점서부터 끌고 올라오신 분들은 절반 정도는 정리하는 것도 나름대로 괜찮은, 괜찮은 투자 방법이 되겠는데요. 나름대로 괜찮은 투자 방법이 되겠는데요. 절반 정리 후 다시 한번 치고 올라오는 라인에서 이 라인 상단을 맞고 밀릴 경우에는 전량 정리, 그렇지 않고 이 라인을 강하게 뚫고 치고 올라갈 때는 조금 더 홀딩하면서 눌리고 다시 한번 빠지는 자리에서 전량을 매도하는 방식을 취해주시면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 추가 하락이 나올 경우에는 이 라인 이탈 시에는 가능한 가지고 있는 모든 물량을 다 던지는 게 좋겠는데요. 워낙 강한 장대 양봉이 나왔던 자리였고 패턴상 이 라인을 이탈하면서 추가 하락이 나올 경우에는 이 라인까지도 충분히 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무리를 하지 않고 일단은 저점에서부터 끌고 올라오신 분들은 무조건 이 라인에서는 전량 정리하면서 수익 실현하시는 게 더 좋은 투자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신규 진입을 노리시는 분들은 어느 라인에서 진입을 해야 되느냐? 바로 이 라인이 주요 기준점이 되겠고요. 이 라인을 터치하지 않을 경우에는 보통 이 라인 위에서 살아나면서 다시 한번 추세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서 이 라인을 강하게 돌파할 경우에는 이 라인까지 빠르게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 이 라인마저도 강하게 돌파할 경우에는 추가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기준 라인은 이 라인에서 버텨주면서 이 라인 위에 안착이 이루어질 경우에는 빠르게 진입 타점을 잡아주시는 게 좋은 투자 전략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과 손실 복구를 위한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있는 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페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신규 진입 타점을 노리시는 분들은 이 라인 위에서 지지를 받고 치고 올라올 때 이 라인 위에 안착할 경우에는 빠르게 신규 진입 노려보시면 되겠고, 이탈 시에는 이 라인 이탈하자마자 빠르게 손절가 잡고 다시 한번 이 라인에서 지지 받을 때 진입 타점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단 이 라인을 이탈할 경우에는 이 라인서부터 끌고 올라오신 분들은 전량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해 주시고, 이렇게 윗꼬리 라인에서 물려있는 분들이나 위에서 물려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빠르게 손절 처리한 다음 다시 한번 지지받는 라인에서 재진입 타점을 노려주셔야 되겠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눌림목 구간에서는 지지라인 설정과 저항라인 설정이 결코 쉽지만은 않은데요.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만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페페 말고도 이렇게 물려있는 코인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런 분들 역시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상담을 원하시는 코인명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대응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제 투자 영상만 보시고 혼자 대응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어느 라인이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직접 설명을 들으시면서 매매하는 게 수익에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보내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